이제 여자분들이 이상형을 볼 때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보시는지, 첫 번째, 직업이죠, 당연히. 여자분들은 백이면 백 다 오시면 첫 번째가 직업이에요, 거의가. 그래서 안정된 직장을 선호하시죠. 결혼해서 먹고 살아야 되는 거니까 일단은 남자가 안정된 직장이 있어야겠잖아요, 경제적으로. 이건 당연한 거예요. 근데 이제 여기서 남자분들이 조금 다르게 좀 오해하시는 게 뭐냐면, 모든 여자들이 되게 남자들이 다 전문 직종이나 이렇게 좀 사회적으로 성공한 직장을 선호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그런 분들도 계시지만 아닌 분들도 계세요. 오히려 전문 직종이 좀 부담스럽거나 전에 뭐 만났던 남자가 전문 직종이었는데 잘 안 만졌어요 라고 해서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은근히 좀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오히려 또 뭐 사업하시는 분이나 또 뭐 직장인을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그거는 뭐 개인마다 성향이 다 달라요. 그래서 자기 일을 열심히 하는, 그래서 다 다르기 때문에 일단은 좀 그래도 안정적인 직장을 가지신 분들을 선호하죠. 그 다음 두 번째, 음, 키. 여자분들은 남자 외, 남자가 여자의 외모를 중요하게 보듯이, 어, 여자는 남자의 그 얼굴이나 뭐 이런 거보다는 키를 좀 보세요. 그래서 대부분 여자분들이 오시면 키에 관한 게 얘기를 많이 하세요. 칠십오 이상이요 라는 말을 하시는데, 어, 제가 다 얘기 드리죠. 우리나라 대한민국 연예인 중에서도 키가 백칠십오 이상인 남자가 얼마나 돼요? 많이 없어요. 환상 깨야 돼요. 그래서 제가 늘상 여자분들한테 얘기 드립니다. 그러면 그때마다 여자분들이 그래요. 어, 저 예전에 만났던 남자들이 키가 다 컸는데? 근데 왜 안 됐어요? 막 키 큰 남자들은 많아요. 맞아요. 그런데 키 백칠십오 이상에 대기업 다니면서 좋은 대학 나오면서 집안 좋으면서 이걸 다 원한다라는 거예요. 그런 남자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남자는 그녀들을 선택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뭔가 내가 키 큰 남자를 원한다고 하면 뭔가는 내려놓으시라는 거예요. 또 여기서 이상형 얘기를 하다가 제가 또 한방 언니가 <laughs> 또 여기서, 어, 또 조언을 하게 되네요. 그래서 음, 왜 우리 남자분들도 이거 아셔야 돼요. 학교 다닐 때 뭐 지금 학생 수가 많이 없지만 반에서 오십 명 있으면 예쁘고 잘생긴 친구 몇 명이에요? 열 명 돼요? 열 명 안 돼요.
한 세네 명? 예쁜 친구들? 잘생긴 친구들? 두세 명? 예, 그 정도, 아, 세네 명도 진짜 적었을걸요? 그렇지 않아요? 생각해봐요. 우리 학교 다닐 때 반에서 예쁜 친구 한두 명, 두세 명, 한두 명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생각했었을 때. 그렇듯이 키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그냥 비율만 괜찮고 본인 자기 관리만 잘 된 친구들, 특히나 삼십 대, 사십 대가 넘어갈수록 더욱더 그런 환상은 깨셔야 됩니다. 깨세요. <laughs> 그럼 다른 걸 포기하시든가. <laughs> 예. 그래서, 어, 키를 또 보시고요. 어, 가정 환경은 당연히 보고, 여성분들 또 남성의 학력적인 부분도 또 보시고, 그래서 요 두 가지는 음, 남자분들하고 보시는 게 비슷하세요. 그래서 여성분들은 남자의 직업적인 부분도 보시죠. 그래서 여자분들이 남성분들을 볼 때 중요하게 보시는 거를 정리를 해보면, 어, 일단 직업, 그 다음에 뭐 키, 학력을 좀 중요하게 보시고, 뭐 집안 환경 이런 것도 뭐 다 중요하게 보세요. 근데 그래도 직업하고 학력하고 키 요거를 이제 좀 많이 보시는데, 어, 그렇다고 다 보시면 안 돼요. 다 내려놓으실 건 놓으셔야죠. 여기서 뭐 다 완벽한 건 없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보다 보면 뭐 한도 끝도 없죠. 사실 저도 얘기하면서도 참 그런데, 그래도, 그래도 뭐 이거는 결혼할 배우자를 찾는 거니까 보셔야 되는 거고, 그리고 제가 말씀을 안 드린 게 있는데, 이제 뭐 나이 차이적인 거는 성격하고 맞물려서 뭐 당연히 보시는 건데, 어, 요새는 뭐 연상 연하 커플들도 꽤 있어서 제가 좀 그런 커플들을 탄생을 많이 시켜서 그런지는 몰라도 뭐 본인의 조건하고 상대방의 조건만 맞다고 하시면 또 연상 연하 커플도 은근히 또 많아요. 그리고 요새는 또 워낙 자기 관리가 잘 되신 분들이 많으셔서 어, 뭐 나이 차이 한두 살 차이 나시는 분들도 많고, 나이에 대한 개념은 그래도 예전보다는 좀 많이 갭이 좀 그렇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나이가 이제 조금 많이 늘어났잖아요. 노처녀, 노총각에 대한 골드미스 뭐 이런 거에 대한 것도. 그래서 예전보다는 나이에 대한 인식은 현저하게 조금 그래도 많이, 어, 좋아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그거는 좋은 것 같아요. 하, 뭐 남성분들 이거 보시는 분들, 하, 나는 뭐 연봉도 적고 집장만도 안 돼 있고 어떻게 결혼하나 싶으신데, 결혼정보 회사에 오시는 분들 다 완벽해서 준비돼서 오시는 분들은요, 한 백 분 중에 열 분 정도 되세요, 사실.
그냥 성실하고 내가 진짜 누가 보기에 어느 정도 이상하지만 않고요. 어, 여자 위해 줄 줄 알고 정신 건강하고요. 생각이 건강한 거죠. 요새 진짜 제가 맨날 여자분들한테 얘기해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회원들한테는 아무리 뭐 조건이 좋고 아무리 프로필이 좋아도 다 필요 없다. 남자건 여자건 생각하는 사고방식이 너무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저는 정말 별의별 뭐 스토리도 많이 보고 회원들도 많이 보잖아요. 다 필요 없어요, 진짜. 뭐 물론 다 중요하기도 하지만 어, 너무 뭐 제가 사실적으로 얘기하는 부분도 있지만 용기 잃지 마시고요. 어, 그냥 내가 직장 어느 정도 있고 열심히 살 자신 있으면 오세요. 아무리 두 분 다 여자 남자 정말 고프로필의 남자와 여자가 만났어도 서로 어, 인성과 인격이 별로 없거나 맞지 않으면요, 행복한 결혼 생활이 될 수가 없어요. 그냥 무난한 듯 편안한 듯 평범한 사람들이 오시는 곳이 이제 결혼정보회사이고, 저 역시도 어, 제가 많은 회원들을 저는 그 저희 노블마리아주에다가 회원으로 두고 싶지 않아요. 그냥 정말 인간적이고 따뜻하신 분들 있죠. 정말 내가 짝을 찾고 싶고 평생 내 반려자로 열심히 살아가고 싶고 어, 한방 언니인 저와 같이 어울려서 친구처럼 정말 지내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 짝을 찾아드리고 싶어요. 언제든지 열려 있으니까 저한테 어, 편안하게 문의 주시면 되세요. 자, 그리고 잊지 마시고 한방 언니한테 구독하기와 좋아요 눌러주세요.